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 있었을 때 이걸 부정도 긍정도 못 하는 거예요. 이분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일단은 다 믿을 수밖에 없어요. 딱 그거 같아요. 여사가 이철규를 통해서 공천에 개입했다예요. 김대남 씨 같은 경우 그 용인 갑에 출마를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제 이현모 비서관이 내려오면서 밀려났죠.
예.
뭐 거기에 대한 그 아쉬움이나 그래야 되나 섭섭함이 좀 상당히 심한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걱정한 부분이 우리 당뿐만 아니라 김대남 씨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하게 될지 어떤 이야기가 더 나오게 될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 봤을 때는 나 알고 있는 건 다 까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분위기고 이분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일단은 다 믿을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리고 우리 당에서는 이게 대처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
뭐 예를 들면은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도 야 나를 치면 여사가 좋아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가 나를 공격하려고 했다. 그거 봐라. 정치 공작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일단 이 김대남 씨 이야기가 신빙성이 있다는 식으로 지금 갖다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예. 예.
근데 본인한테 불리한 얘기도 있어요. 그거는 거짓말일 거야. 근데 나를 치자라고 했던 거 그건 사실일 거야. 취사 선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사실 여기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음.
저는 딱 그거 같아요. 여사가 이철규를 통해서 공천에 개입했다예요.
아, 녹취록 내용 중에 그 부분이 있죠.
예, 예.
예.
그게 지금 사실은 가장 그 핵심이고 이게 가장 큰 문제로 비화될 수밖에 없는 건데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 있었을 때 이걸 부정도 긍정도 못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은 본인은 시스템 공천을 했고 내가 원칙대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왔는데 여사가 이철규를 통해서 공천 개입했다라고 이야기하면 김대남 씨는 그냥 헛소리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나를 치려고 하면 여사가 좋아할 것이다라고 해서 내가 뭔가 제보를 줬어라고 이야기한 것도 그럼 거짓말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중에 일부는 사실이고 일부는 거짓이야라는 것을 이렇게 대응을 하기 시작하면은 사실 그거 자체는 앞뒷말이 서로 안 맞는 것이고 신뢰 자체를 얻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대응이 어렵다는 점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내가 보니까 지금 이 양반은 진짜 막 다 터뜨려 버리겠다 뭐 이런 분위기로 나오고 있어서 뭐 앞으로 좀 심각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특히 공천 이야기가 이제 뭐 드러내놓고 나온 거라서.
음. 예.